안녕하세요, 떡마링 여러분, 마리아예요. 오늘은 떡 시리즈 설날에 잣설기 준비했어요. 계묘년 이제 시작이네요. 올 한 해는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얀 잣설기 준비했거든요. 과일 곁들여서 먹어볼게요. 여기는 오븐에 살짝 돌린 거고요. 여기는 원래대로 준비한 거예요. 와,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포슬포슬 촉촉하고 부드러운데 이 잣향이 은은하게 나거든요. 근데 이 맛이 어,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일반적인 백설기랑은 정말 다르네요. 고급스러운 그런 잣 맛이 느껴져서 와, 정말 굉장히 맛있네요. 감칠맛이라고 할까요? 굉장히 부드러운데 그 잣향이 정말 좋아요. 음. 와, 식감이 그냥 찐 밥을 먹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기정떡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독특하네요. 일반적인 백설기랑은 정말 다른데요.
쌀가루에 잣가루를 넣고 찐 거예요. 근데 간단한 것 같은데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떡이 되네요.
정말 너무 촉촉해요.
정말 우리 떡이 이 과일하고 굉장히 궁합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영양학적으로도 정말 좋죠. 그리고 자꾸 먹다 보니까 그 스팀에 찐 빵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.
와, 오늘도 정말 새해 첫날부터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잣설기 먹어봤는데요. 정말 계묘년 올 한 해에는 여러분들 가정에 정말 행복한 일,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 모두 건강하시고요. 꼭 소원 성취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나라에도 정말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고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행운이 다 골고루 나눠줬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안녕.